출첵 먼저 할게요. 선생님 목소리 들리는 사람 전체 음성방으로 이동해주세요. 다 왔어요. 수업에서 학생과 교사, 학생과 학생 사이에는 유의미한 상호작용이 일어나야 한다. 그리고 그 상호작용 안에는 배움이 있어야 하고 그 배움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해야 한다. 온라인에서 시도해보는 배움 중심 수업 공개하겠습니다. 출첵 먼저 할게요. 선생님 목소리 들리는 사람 전체 음성방으로 이동해주세요. 전체 음성방으로 이동해주세요. 다 왔어요. 오늘부터 새로운 범위 진도 나갈 거예요. 새로운 범위 내용은 물질의 상태 변화입니다.
물질은 보통 온도에 따라서 고체, 액체, 기체 세 가지 상태가 있는데 그 세 가지 상태가 물질의 상태의 전부는 아니에요. 근데 되게 우리가 직관적으로 받아들이기 쉽고 그리고 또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기초적인 세 가지 상태 먼저 배울 겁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상태를 고체, 액체, 기체에 대해서 배울 거고.
선생님이 48시간 동안 영상을 만들어 왔어요. 영상 먼저 시청합니다. 지금 11분이니까 영상 10분이니까 13분, 23분까지 영상 시청 시작합니다. 시작! 끝났어요. 자, 영상 끝냅니다. <laughs> 어우, 뭐야. 아, 조도 만들었어요. 이제 조에서 역할을 정해야겠죠. 역할은 1, 2, 3, 4번 정할 건데 음성방 옮기지 마시고 정할 거예요. 근데 역할 정할 때 오늘은 이제 우리가 몇 번 역할 정해봤잖아요. 그래서 대충 아실 거예요. 어떤 식으로 정하면 되는지. 근데 역할 정할 때 주의해야 될 점, 오늘은 과제의 양은 균등하지만 난이도가 4번으로 갈수록 점점 쌓여가요. 1번을 알아야 2번 알고 3번 알고 4번 알고 요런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과제를 할 때 조금 그래도 나는 빨리빨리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친구들이 4번으로 가는 게 유리하고, 우리 조의 성공을 위해서 나는 과제를 하나 할 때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게 편하다 하는 사람이 1번으로 가는 게 유리해요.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여유가 있는데 1번 간다고 해서 선생님이 뭐 그거 너 왜 1번 갔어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음성방 이동하지 마시고 채팅창에서 얘기하면서 1, 2, 3, 4번 정한 다음에 3조 빼고는 뒤에 글자만 순서대로 말해주세요. 예를 들어 1조에 뭐 순서가 1, 2, 3, 4번이 그대로라면은 1조 한 다음에 이렇게 말해주면은 선생님이 그대로 배열해 줄 수 있겠지? 선생님이 다른 역할 줄 거니까 빼고 이제 배정해주세요. 1, 2, 3, 4번. 3조는 여학생은 성으로 하고 남학생은 끝글자로 하자. 1분 남았습니다. 또 볼만한 관전 포인트는 과연 6조는 없는데 배려해 줄 것인가? 6조는 마지막 조니까 선생님이 특별히 보고 있어요. 오케이, 가 쓴 대로 해줄게. 됐습니다. 역할 자기 거 자기가 확인해보세요. 1번이 맨 위에, 4번이 맨 밑에, 1조 빼고. 문제 없으면은 과제 시작합니다. 영상 한 번 다 받고 영상 하나에 이제 한 2분, 3분 정도 되니까 선생님이 과제 하실 수 있는 시간 5분 드립니다. 5분 동안 학습지 활동하세요. 5분 주고
1번 역할만 1조 음성방으로 데려다가 1번 역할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2번 역할만 2조 음성방 데려다가 2번 역할 설명, 3번 역할만 3조 음성방 데려다가 설명, 4번 역할만 4조 음성방 데려다가 설명할 거예요. 5분 있다가.
시작하세요. 그러면 먼저 역할 설명해 줄게요. 5조 음성방으로 이동. 잠깐만 상변 검색해서 학습지 들어가서 5페이지 켜놓으세요. 5페이지. 5페이지 켜놔. 5페이지.
5페이지요?
대본 쓰기 편집 들어가서 대본 쓸 준비해놔. 선생님 1분만 저기 갔다 올게. 자, 여러분 음성방 이동하지 마시고 살짝 모르겠는 거 있으면은 그 역할별
맨 윗줄에 있는 1번 역할은 1조 채팅방, 2번 역할은 2조 채팅방, 3번 역할은 3조 채팅, 4번 역할은 4조 채팅방에서.
모르는 거 있으면 먼저 올려놓고 계세요. 그리고 여유 있는 사람들은 모르는 거 있는 친구들한테 대답해 주셔도 됩니다. 자, 5페이지 들어와. 5페이지 대본 쓰기.
여기 대본 쓰기 보라색 그거 들어왔는데요?
그럼 보라색 네모 두 번 눌러.
네, 눌렀어요.
편집돼? 글 쓸 수 있어 거기에?
네, 쓸 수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뭘 쓰냐면은, 그러면 선생님이 예시를 들어줄게. 존댓말로 하는 거예요. 현 학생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진 학생의 발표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하는 거야. 근데 지금은 선생님이 칭찬 너무 짧게 했지.
네.
혼자 읽어보면서 한 10초에서 20초 정도 칭찬할 수 있을 만큼 대본을 적어 놓는 거예요. 4줄.
아,
근데 다 똑같이 하면 성의 없이 칭찬이 느껴지겠지.
네.
칭찬을 조금 구체적으로 4줄, 4줄을 다르게 적어 놓습니다.
아, 이거 그니까 칭찬을 네 줄이요.
시작하세요.
네. 그럼 이거 지금 쓰면 되죠?
네.
네.
자, 이제 1번 역할 맡은 사람이 1조 음성방으로 이동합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1번 활동지 또 보면서 선생님 설명 들어요.
물질의 세 가지 상태 내용은 그냥 사실 초등학교에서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근데 이거를 저 표까지는 초등학교 수준이고 그 밑에 그 내용은 이제 조금 중학교 수준이야. 고체는 흐르지 않고 압축되지 않고 눈에 보인다. 근데 가시성이란 단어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가시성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가시성이란 뭐냐? 아, 가능하다. 시각적인 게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시각적인 게 가능하다는 것은 그냥 볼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볼 수 있다, 고급스럽게 표현한 게 가시성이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가시성 잘 보면 고체랑 액체는 눈에 보이는데 기체는 눈에 안 보인다 그러죠. 근데 예외가 있습니다. 기체 중에서 눈에 보이는 예외가 있어. 염소 기체, 브로민 기체, 아이오딘 기체. 이거는 눈에 보입니다. 염소는 초록색, 브로민은 갈색, 아이오딘 보라색이에요.
그래서 발표를 잘하는 것처럼 느껴지려면은 사실 발표 자료를 딱 보여주고 그 자료에 없는 거, 근데 내 머릿속에 있는 걸 얘기해주면 발표 잘하는 것처럼 느껴져. 이따가 발표하실 때 저 학습지에 있는 내용도 말해주고 선생님이 보여준 이 그림 있죠. 이 그림에 있는 내용도, 자, 기체는 보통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눈에 보이는 기체도 있는데요. 초록색의 염소, 뭐 갈색의 브로민, 보라색의 아이오딘 기체도 있습니다. 이러면서 예외적인 걸 이렇게 딱 얘기해주면 발표 되게 잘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따 가서 발표 잘하는 사람이 되세요. 자, 2번 역할 2조 음성방으로 옮깁니다. 빠르게 설명할게요. 입자의 상태는, 성질은 변하지 않고 상태가 변해요. 이게 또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 선생님이 보여준 답지 보면 이 내용이 없어. 근데 발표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료를 보여주고 그 자료랑 관련된 다른 내용을 머릿속에서 꺼낸 것처럼 얘기해요. 그게 발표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야. 그래서 이따 여러분도 발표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을 사용해서 발표를 잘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질문인데 저 선생님 방금 설명해 주신 거 있잖아요.
네.
그 어디에 포함되는 거예요?
이거는 학습지에는 안 들어가고 대본에만 들어가는 내용이에요.
아니, 알겠습니다.
타이밍은 언제냐면은 다 설명하고 마지막에 이 얘기를 하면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역할은 3조 음성방으로 와주세요. 3번 역할도 이제 3번 역할부터 조금 어려워지는 내용이에요. 상태 변화에서 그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는 내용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친구들한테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거는 이 용어를 통째로 외우지 말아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외우지 마세요. 자유로워지는 건지 자유를 잃는 건지 그걸 먼저 생각하신 다음에 자유로워질 때는 열 방출을 붙이고 자유를 잃을 때 얌전해지는 거면은 열 흡수를 붙이세요. 이렇게 안내를 먼저 해주시고 그 방법을 알려주시는 게 여러분의 역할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외우지 말라는 거 먼저 얘기해주세요. 이거는 학습지만 보고 친구들이 알 수 없어요. 꼭 그 과정을 얘기해주시기 바랍니다.
4번 역할이 4조 음성방으로 이동합시다. 설명해 줄 테니까 그 내용 포함해서 대본 쓰면 돼요. 이제 기본적으로 물질에 열을 가하면은 온도가 상승해요.
활동지에는 고급스러운 표현만 써놨어요. 근데 기초적인 표현을 여러분들이 얘기 안 해주면은 이거 친구들이 그 중간 과정을 놓치게 돼가지고 어렵게 느껴. 대본에는 기초적인 그 내용도 써주세요. 선생님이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야. 발표를 잘하는 사람처럼 느껴지려면은 발표 자료에 없는 내용도 그 중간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면서 발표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부러 선생님은 연결고리를 하나씩 빼놔요. 그걸 여러분들이 대본 안에서 채워줘야 돼요. 그래서 이따가 이 내용을 포함해서 그 기초적인 내용 얘기해주면서 발표 잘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10분까지 대본 완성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 조금 더 주고 발표 시작할게요.
선생님 한 명씩 보고 있습니다. 대본 이제 작성 시작하시면 돼요. 활동지가 아직 안 돼 있는데 시간이 좀 부족했니? 잘하고 있어요. 가시성 얘기한 다음에 예외 바로 얘기해주는 것도 좋아.
여기 가시성 뒤에 바로 설명 나오면 좋습니다. 잘했어요. 물 얘기 대본은 안 써놨는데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대본은 반말로 썼지만 이따 설명은 존댓말로 해주세요. 대본 시작해야 돼요. 지금도 조금 사실 늦긴 했어. 대본 빨리 시작해주세요. 대본 없이 설명하려면 이따 되게 힘들다. 있고 부지런히 써주세요. 대본 없이 설명하는 거 힘든 거 알죠? 대본 써줘야 돼. 대본 내가 쓰기 너무 늦었다 싶으면 키워드만 일단 써놔. 키워드만 다 써놓고 내가 이 내용은 빠뜨리지 말아야겠다. 물 내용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있구나. 멀어진 이유가 중간에 규칙적이지만 공간을 포함해서 다 요 내용도 들어가면 좋습니다. 왜 멀어진지 학생들이 모를 수 있으니까. 아주 좋아요. 이따 대본 없이 괜찮겠어? 조금 늦었다 싶으면은 내가 이건 빼먹지 말아야겠다 그러면서 키워드만 쭉 써놔도 돼요. 여기에 요것만 빼먹지 말아야겠다 그러면서 활동지에 없는 키워드만 써놔도 돼. 진짜 급하면. 아까 그거 선생님이 말했던 거 기억하지? 외우지 말아야 된다 막 이런 거. 과학적 단어가 아니더라도. 그것도 봤어요, 선생님이. 급하게 막 뭐 썼다 지웠는데. <laughs> 선생님이 너무 시간을 촉박하게 줬나? 다 활동지를 되게 잘했어. 활동지만 보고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함조는 왜냐하면 활동지의 내용이 되게 많아요. 대본 잘 쓰고 있어요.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까 말했다시피 그 외우지 마시고 뒤에 거 붙이는 게 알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 얘기도 언급해주세요. 요렇게만 하면은 이따가 얘기할 때 혹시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어요. 막 용어 외우세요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그 얘기 꼭 해주세요. 선생님이 계속 똑같은 얘기하는 이유는 똑같이 써져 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대본 아직 지금 시작하니까 키워드만 일단 써놔도 좋아요. 키워드만.
넘어갈게. 자, 선생님 맞습니다. 또 볼게요.
시간이 너무 촉박하면은 대본에다가 일단 키워드만 막 써놓고 그걸로 이따가 말을 이어가면 돼요. 일단 급하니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한 5분 정도 있다 바로 시작할 거야. 조금 정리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설명해줘야 돼요. 들어갈 내용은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이거를 발표답게 하려면은 이거는 설명이야. 설명이라고 하면 선생님이 하는 설명 같은 거야. 근데 친구한테 하는 설명은 조금 더 친구한테 쓰는 용어를 쓰고 부드럽게 설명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 이해하기 쉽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laughs> 키워드만 일단 한번 추출해보세요. 키워드만. 키워드 없이 발표하기 되게 힘들 건데 하주한테 선생님이 시간을 너무 많이 준 것 같네요.
전체 음성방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발표를 21분부터 시작할게요. 21분부터. 근데 발표 시간에 선생님이 만약에 발표 시간 5분 줬어요. 그러면은 5분 안에 발표를 끝내라는 소리가 아니라 5분 동안 책임지라는 소리인 거 알죠? 5분이 비지 않도록 하라는 소리예요. 책임지고 사운드를 채우라는 거야. 진짜 할 말이 없어. 그러면은 상대방이 내 설명을 잘 들었는지 확인 질문을 해봐. 선생님들이 맨날 하는 거 있죠. 야, 너 내 말 똑바로 들었어? 막 물어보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자, 각 조별 음성방으로 이동합니다.
아니면 화면 공유 켜고 할까?
뭐지? 뭐지? 아, 근데 내 목소리 또 들리는데, 또 들리는데.
그럼 켜지 말아야지.
걸로 음성 한 번 더 들어온다. 준비한 거 시작해야 돼 지금.
물질에는 세 가지 상태가 있습니다. 그 중에는 고체, 액체, 기체가 있으며 고체를 제외하고 모두 흐름성이 있습니다.
물질의 세 가지 상태는 고체, 액체, 기체로 나뉘어져 있고, 고체는 흐름성과 가시성을 가지고 있지만 구성은 없고, 기체는 구성은 있지만 흐름성.
이거 뭐라 설명해야지? 내 X, O, X, O 이렇게 설명해가지고 뭐라 설명해야지?
있다 없다.
아, 그럼 고체의 흐름성은 없고, 고체는 흐름성과 압축성이 없고 가시성이 있고.
아, 여기 1번인데 아무도 안 하고 있었지. 미안해요. 얘들아, 5조로 가서 5조 설명 듣자. 미안해. 5조로 넘겨줄게.
고체와 고체입니다, 선생님.
네, 계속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가시성이란 무엇일까?
가시성.
가시성.
띄는 정도.
눈에 띄는 정도. 정답.
가시성은 눈에 보이는 성질입니다. 띄는 정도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성질.
띄는 정도라고 나왔는데.
미안해. 아, 25분 다 돼가니까 다시 6조는 넘겨드릴게요.
뭐야. 너무 왔었어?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소개
시작해주세요.
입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 입자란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아주 작은 크기의 물체, 그리고 입자의 성질, 내가 입자의 모양, 입자의 크기.
이 내가 지금 말한 게 바뀌지 않는 것이고, 바뀌는 것은 왜 성질이 변하냐고 말하냐면은 딱히 다른 이유는 없고, 변할 때에는 입자의 운동 속도와 사이의 거리, 그리고 입자의
사이의 거리가 커지며 입자의 배열이 규칙적으로 변해.
존댓말로 해주세요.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져 또 입자의 배열이 규칙적으로 변해. 끝!
존댓말로 해주세요. 이제 퀴즈 내세요.
상태일 때 입자의 배열이 규칙적이지 않고 사이의 거리가 좁지만, 고체 상태인 때는 입자의 배열이 규칙적이고 사이의 거리가 멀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물이 고체가 되는데 갖게 되는 규칙적인 배열이 중간에 공간에 있는 배열이기 때문입니다.
운동 속도는 어때지고 입자 사이의 거리는 어때지고 입자 사이의 배열은 어떻게 되나요?
이랑 뒤에 해야 될 거 한번 해보자.
그 대본이요?
네.
네. 열심히 하셨네요. 칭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열심히 해주세요.
오케이. 3번 역할 시작해주세요.
먼저 물질의 상태 변화에서 열에너지는 자유를 얻는 데 사용하고, 고체에서 액체로, 액체에서 기체가 되면 주변 온도는 떨어지고, 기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고체가 되면 주변 온도는 올라가고, 열 방출의 종류는 응고 열 방출, 액화 열 방출, 승화 열 방출이 있고, 열 흡수의 종류는
방출, 승화 열 방출이고, 열 흡수의 세 가지 종류에는 융해 열 흡수, 기화 열 흡수, 승화 열 흡수가 있습니다. 열 방출을 활용하는 예시 세 가지의 첫 번째는
차가운 물이 흐르는 관 주변에서 수증기를 공급하여 열화열 방출로 관을 가열하는 것이 있고, 세 번째는 추운 겨울 과일 저장 창고에 물그릇을 놓으면 물이 얼면서 과일이 얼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실생활에서 열 흡수를 사용하는 예시를 보면,
그리고 상태 변화와 열에너지의 이용을 설명하면, 실생활에서 열 방출을 활용하는 예시로 이글루 안에 물을 뿌려서 응고열 방출로 이글루를 따뜻하게 만드는 거가 있고,
그걸 집 안으로 수증기를 가지고 들어오면 차가워서 액화열 방출로 주변이 따뜻해지는 원리입니다.
쌤,
아, 선생님 왔다고 마이크 끄는 거예요? <laughs> 계속해.
다 했어요.
그럼 퀴즈 내야죠.
기체가 액체가 돼서 액체가 고체가 되는
설명했어요?
네.
그러면 남는 시간에는 퀴즈를 내야죠. 친구들이 설명을 제대로 들었나 확인해보고 싶으면 어떤 문제를 내면 좋을까요? 생각해보시고 4번 시작해주세요.
물질에 열을 가하면 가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온도가 올라가고 물질의 상태가 변하는 동안에 온도가 변하지 않는데 이유는 열흡수 현상이 일어나서인데 쉽게 말하면
그래프를 뭐 어떻게 말해야지?
그냥 온도가 올라가도 고체랑 액체가 합치는 지점이나 액체나 기체가 합치는 지점에서는 온도가 변하지 않는다라고 설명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 온도가 올라가는 건 끓는 점이 액체하고.
그렇지. 고체가 액체로 변하기 시작하는 지점.
아하.
그리고 액체가 기체로 변하기 시작하는 지점은 특별한 온도의 이름이 있어요. 거기서부터 설명하면 되죠.
예, 녹는 점, 끓는 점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압력이고.
상태가 변화하는 온도를 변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안 사요.
그러면 물질의 상태가 변화하는 동안의 온도 변화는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안 사요.
이거 진짜 초반에 냈던 거.
변하지 않다.
오, 맞췄어. 대단해.
오, 오,
오, 대단한걸? 그러면 물질의 상태가 변화하는 온도를 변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입자가 움직이기 힘들어지는 건 맞아. 그 다음에 그 입자가 자유롭게 되려면은
맞죠. 문제 하나만 내면 딱 끝날 것 같은데?
네, 물질의 상태가 변화하는데 영향, 아니 온도를 변하게 하는 것.
자, 이제 전체 음성방으로 모여주세요. 진짜 문제 4개만 하고 끝났네. 오늘 2시간 동안 80분 동안 수업한 거 한 줄로 요약. 4분 발언을 위한 60분의 준비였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80분 활동을 위해서 선생님은 한 30시간 정도 준비를 했죠. 그 결과물은 여러분의 4분 발언이었습니다. 아, 준비한 만큼 다 충분히 발언하셨습니까? 네. 보니까 되게 수준 높은 단어들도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연결도 잘 해서 설명하고 대부분 그렇게 잘했어. 대부분이라 그러면 아닌 친구들이 있는 것 같으니까 모두 그렇게 잘 하셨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시간 많이 써서 수업 준비한 보람을 느꼈습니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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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 정말 잘 해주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